안녕하십니까, 손학규입니다. 손학규 TV 이천이십이 오늘 다섯 번째죠. 아, 그런데 오늘은 아, 정말 안타까운 소식부터 먼저 전하고 시작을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평택의 냉동창고 신축 공사장에서 화재 진압에 참가했던 소방관 세 분이 실종됐다가 결국 숨친, 숨진 채로 발견됐다는 뉴스가 조금 아까 들어왔습니다. 어젯밤 열한 시 반 정도에 발화가 돼서 오늘 아침 여섯 시, 일곱 시에 화재가 진압이 됐는데 아홉 시에 급작스럽게 다시 재진화가 돼서, 재확산이 돼서 진화 작업에 들어갔던 세 분이 실종되고 다섯 분이 실종됐다가 두 분은 구조가 됐는데 세 분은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그쯤에 숨진 채로 발견됐습니다. 참으로 애석한 일이고 숨진 분들 명복을 빌고 또 가족들에게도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가 이 근래 대형 물류창고, 냉동창고 이런 것들이 많으면서 화재가 한번 나면은 걷잡을 수 없는 피해를 보게 됩니다. 화학제품으로 건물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 소방관들 여러 가지 대비책을 강구하고 안전책도 수칙도 잘 지켜가고 있습니다만 어쩔 수 없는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목숨을 잃는 일들, 커다란 부상을 당하는 일들이 많아서 애석하기 짝이 없습니다. 제가 경기도지사를 할 때 그때는 소방본부가 지방자치단체에 속해 있기 때문에 직접 제 지휘하에 있었습니다. 그때도 많은 분들이 희생이 됐었습니다. 우리 국민들의 재산과 또 안전, 생명을 지키는 소방관들, 이런 불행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모두 경각심을 갖고 보호하고 또 위로를 해드릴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 어제는 아, 문재인 대통령이 강릉 제진간 철도 착공식에 참석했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칠 년에 완공이 되면은 그 전에 이천이십삼 년에 완공이 될 포항 삼척 간 동해선과 연결이 돼서 이 동해북부선 쭉 연결이 돼서 어, 앞으로 북한과 연결이만 되면은 이천이십칠 년에는 부산에서 포항을 거쳐서 강릉, 속초, 그렇게 해서 금강산을 거쳐서 함흥, 흥남으로 해서 나진선북, 그래서 러시아로, 그래서 중국으로, 그래서 미국, 중국, 러시아 이런 육 개국이 참여하는 동아시아 철도 공동체로 이어지고, 그것은 바로 유라시아를 거쳐서 유럽으로 연결이 되는 물류 대혁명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이번 철도 착공식 의미가 깊고, 문재인 대통령이 말하는 대로 우리는 남북의 평화를 위해서 훌륭한 일을 하게 됩니다. 저 자신도 이러한 철도 연결이 남북 평화, 교육, 경제 교류 협력 큰 기여를 하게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적극 찬성을 합니다. 이천, 이천이 년이죠. 아, 이천 년에 김대중 대통령이 북한에서 남북 정상회담을 하고, 그 뒤에 도라산역에서 개성으로 가는 철도, 또 제진에서 거기가 이제 금강산 바로 밑에 강호 이렇게 연결이 되는 그런 철도 연결이 있어서 우리는 큰 기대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 뒤에 남북 대화가 제대로 진전이 되지 못하고 지금은 완전히 끊겨 있는 상태입니다. 저 자신, 어, 김대중 대통령이 남북 대화를 할 때 저 자신은 당 소속은 달랐습니다만 김대중 대통령의 햇볕 정책을 공개적으로 지지하고 경기도지사를 하면서는 햇볕 정책을 시-, 몸소 실천을 했습니다. 대북 농업 시범사업, 벼농사 시범사업을 통해서 그 북한의 우리 경기도의 기술자가 농약, 그 씨앗, 또 농기구, 어, 이런 것들을 다 비료 이런 걸 다 제공을 하고 가서 직접 지도를 해서 북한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막상 그 재배를 해보니까 그 수확 결과가 자기네들이 생산하는 것보다 두 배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 개년에 걸쳐서 차근차근 지원을 해주려고 그랬는데, 아, 빨리 해달라. 그래서 오 년 차에 지원하려고 그러던 걸 이 년 차에 지원해달라. 비의회, 도의회 추경 예산 신청을 해갖고서는 바로 지원을 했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 뒤에 그것이 끊어져서 대단히 안 됐습니다. 뭐 남북 평화를 위해서 평화 컨퍼런스, 평화 회의를, 국제회의를 개최하고, 그때 임진각에 가보면은 평화누리 있죠. 예, 야외 음악당 높은 그게 논이었습니다. 논을 구 미터 복, 복토를 해서 그런 야외 음악당을 만들었습니다. 여하튼 남북의 평화와 이것을 위한 남북의 교류, 또 그것에서 진전된 경제협력, 이런 것들은 우리가 꼭 이루어야 될 일이고, 문재인 대통령 이 정부에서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만 그것이 제대로 되지 않는 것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대북 평화 또 교섭의 제스처를 보여도 북한이 꿈쩍을 하지 않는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아, 그 강릉 제진 이 철도 착공식을 한 그날 새벽에 북한에서는 양강도에서 극초음속 미사일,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이게 작년 구월 이십칠일인가요? 구월 이십팔일에 화성 팔 호라고 하는 극초음속 미사일을 발사했어요. 그것이 더 발전된 거라고 봅니다. 칠백 킬로미터를 날아가서 목표물을 정확하게 명중했다. 그런데 그냥 단순히 날아간 게 아니라 그 좌우 횡축으로 측면 이동을 백이십 킬로미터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칠백 킬로미터를 가서 때리니까 이걸 방비하기가 아주 힘들다는 게 군사 전문가들. 북한이 군사 기술 면에서 대단한 발전을 보이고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작년 시월 십구일에 에스엘비엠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발사, 그것도 개량된 건데. 그런데 북한이 이렇게 군사적인 기술 발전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만, 물론 어, 핵실험을 거치고 핵탄두를 여러 개 갖고 있다고 하는 것은 이미 국제적으로 사실이고, 또 대륙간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도 거쳐서 미국 본토도 언제든지 때릴 수 있다, 그렇게 큰 소리를 치는 거 아닙니까?
김정은이 북한의 국방력을 자랑하기는 하지만, 그러나 문제는 북한의 경제가 아주 형편없다고 하는 겁니다. 작년 십이월 이십칠일부터 삼십일일까지 나흘간 열린 제팔 기 사 차 노동당 전원회의에서 주된 논의는 생산력의 확장이었습니다. 특히 농업 생산력을 확장시키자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참 저희가 듣기도 민망할 정도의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북한 인민의 주식을 옥수수에서 흰쌀밥과 밀가루로 발전시키겠다고 하는 겁니다. 이런 말을 들으면서 저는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한민족 동족인데 우리는 쌀이 남아도, 그래서 쌀을 어떻게 다른 과자나 뭐 술이나 이런 걸로 만들어서 쌀을 어떻게 소비하느냐 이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아직도 주식이 옥수수였는데 그걸 흰쌀밥으로 바꾸겠다, 밀가루로 바꾸겠다. 이것이 북한의 경제정책의 주된 목표이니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인민들의 어려운 경제생활에도 불구하고 북한은 고도의 높은 수준의 국방력을 계속 자랑하면서 신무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북한을 대하는 우리 정부의 자세입니다. 어제 극초음속 미사일, 탄도미사일이 발사됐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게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다. 또 이 국제법상 이건 잘못된 거다. 이런 얘기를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거지 않아요. 혹시라도 북한의 심기를 건드릴까 봐. 물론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어, 강릉 제신 철도 제진 철도 어, 공식에서 급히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 소식을 듣고 연설문에 잠깐 경고하는 표현을 쓰기는 했습니다만, 저희가 보기에는 북한에 대해서 우리 정부가 좀 제대로 지원할 것은 지원하고 또 미국에게 그 규제를 제재를 해소해달라고 요청할 것은 요청을 하되 북한에 대해서 핵무기 개발은 안 된다. 탄도미사일 발사는 안 된다. 에스엘비엠 발사는 안 된다.
국제적인 협정을 위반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강력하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아무 소리 못하고 어 저게 탄도미사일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또 그 국제 그 협정 위반인지 아닌지 뭐 얘기를 안 한다. 그러면 북한은 우리를 그냥 깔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서 어떻게 협정, 협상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계속 종전선언을 요구하고 정의용 장관은 미국에 대해서 종전선언 요구하고 또 중국과도 종전선언 협의를 한다고 합니다. 며칠 전에는 미국과 종전선언문의 문, 문안에 합의를 했다. 이렇게까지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아무 소리 없어요. 종전선언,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 이런 데 대한 정확한 개념 정의가 없는 겁니다. 만약에 북한이 얘기하는 대로 종전선언이라고 하는 것이 미국과 북한, 그럼 남북한과 미국, 또 그게 중국, 이 모든 것이 완전히 종전이 됐다고 하면은 육이오 전쟁이 그래서 완전히 끝났다라고 한다. 자, 이제 전쟁이 끝났는데 미군이 왜 필요하냐? 미군 나가라. 남북 간의 전쟁이 다 끝났는데 한미동맹이 왜 필요하냐? 한미동맹 해체해라. 이런 식으로 나간다고 하면 우리가 뭐라고 얘기할 겁니까? 과연 그러면은 대한민국은 북한이나 중국에 대해서 우리가 종전선언을 하되 그러나 주한미군의 지위와 역할에 대해서는 아무런 변동이 없다. 한미동맹에 대해서는 아무런 변화가 없다. 이걸 확실하게 사전적으로 합의를 받고 확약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문서화돼서. 여기에 대해서는 아무런 얘기가 없습니다. 한미동맹이 그냥 지금 북한과의 대치 상황에서 이게 동북아시아의 질서가 위험하게 되면 우리는 한미동맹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안전보장을 확실하게 담보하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과 중국이 이렇게 미중 대결이 심화되고 안보 대결뿐만이 아니라 경제전쟁으로 이어지고 있고 또 그것이 반도체 패권 전쟁으로까지 이어지는 이런 상황에서 한미동맹은 우리의 경제적인 이익을 보호하기 위한 보호수단이 되기도 하는 겁니다.
미중 대결이 심화돼서 만약에 대만에 대한 침공이 이루어진다. 중국의 침공이 이루어진다. 대만을 통일하겠다고 한 개 중국 원칙에 따라서. 그래서 그 대만을 둘러싸고 미중 간에 만약에 전쟁이 일어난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한미동맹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단지 미국과 한국과의 관계, 남북 관계뿐만이 아니라 동북아시아에서 국제 질서를 유지하는 중요한 기조, 근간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종전선언으로 해서 한미동맹의 근간이 위협을 받는다라고 하면 그거는 남북관계뿐만이 아니라 동북아시아의 안보질서 그 자체를 크게 흐트리는, 해치는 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과 이 정부는 종전선언에 그렇게 목이 메요. 북한이 종전선언에 대해서 아무 소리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하는 걸 바라보겠다. 너희 어떻게 하는 게 보자. 그런 가운데서 한미 간의 거리가 생기고 간극이 벌어지는 겁니다. 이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지금 경제적으로 세계적인 경쟁 상태가 심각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해서 반도체 회사들을 불러 모아서 중국에 반도체 투자하지 말아라. 미국에 투자해라. 반도체 거래 정보 내놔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트럼프 전 대통령 때부터 미국과 중국 간의 그런 경제 상태가 경제 전쟁으로 번지고, 번지고 있는데 바이든 대통령이 들어와서는 한 발자국 더 나간 겁니다. 여기서 우리나라의 반도체 산업, 우리나라의 배터리 산업, 우리나라의 석유화, 석유화학 산업, 철강 산업 이런 것들을 어떻게 보호할지 우리 대통령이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 세계적인 과제입니다. 저는 어제 있었던 일, 강릉과 제진의 동해북부선 연결, 그것이 갖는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남북 평화의 길, 적극 찬성을 합니다. 그런데 다른 한편 북한이 같은 날 초음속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것, 그것은 우리가 아주 엄중하게 항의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대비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 그것이 나아가서 종전선언과 같은 남북 간의 관계에서 한미 동맹을 더욱더 튼튼히 하지 않고 자칫 허술한 상태로 종전선언을 한다든지 뭐 그것을 더 나아가서 평화협정을 아무런 준비 없이 준비를 한다든지 뭐 생각한다든지 그런 건 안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제가 어, 이 자리에서 뭐 자세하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만 전작권 반환에 대해서 우리 정부가 아주 상당히 초조해하고 이 정부 임기 내에 끝냈으면 하는데 이미 그것은 지나갔습니다만 미국이 여러 그 현직 또는 전직 유엔사령관, 한국은 아직 전작권을 반환받을 만한 군사적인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군사적인 준비를 하든지 한미 간의 그 동맹관계를 더욱더 튼튼히 하고 그것을 다음으로 발전시킬 이런 준비를 해야지, 아무런 준비도 없이 그냥 우리 거 모든 걸 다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평화주의자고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동의를 하고 저 자신이 실천을 했던 사람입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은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좀 더 적극적으로 풀어나가고 발전시켜 나갈 겁니다. 그러나 그 전제는 한미 간의 안보 결속에 대해서 확실하게 담보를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북한과 중국과 협상을 하는, 우리가 안보가 튼튼해야지 평화협상. 이 자리에서 또 말씀드리기도 못합니다. 도무지 지난 사 년 동안에 한미연합 군사연합훈련에서 기동훈련을 한 번도 하지 않고 컴퓨터 시뮬레이션으로만 했다. 미국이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그동안에 미국, 일본, 호주, 또 그 영국까지 가세한 군사훈련, 함대훈련, 또 그 공중훈련, 이러한 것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주변국에서의 그 동맹과 또 군사훈련, 우리만 지금 배제가 되어 있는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이 정부는 우리나라의 안보 현실을 제대로 직시하고 앞으로 펼쳐나갈 생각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제가 한 말씀만 더 드리면, 우리가 한미동맹뿐만이 아니라 한미군사훈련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군기가 너무 빠져 있습니다. 제가 삼십오 개월간 사병 생활을 했습니다. 그때 군대 생활, 지금 군 생활, 특히 군의 지휘관들의 지휘 지침이 무엇인가를 다시 생각해 보게 됩니다. 바로 며칠 전에 동해안 고성의 이십이 사단 철책선을 넘어서 북한에서 넘어왔던 탈북민이 다시 그 길로 북한에 넘어왔다. 우리나라 군대 많이 과학화되어 있습니다. 이제 철책선도 과학화 경계 시스템이 다 작동되어 있습니다. 씨씨티비로 다섯 번이나 이게 포착이 됐다고 하는데 그대로 넘기는 겁니다. 이게 대한민국 군대입니까? 훈련 제대로 하지 않는 군대가 어떻게 군대입니까? 기강이 서 있지 않은 군대가 어떻게 군대입니까? 기강이 빠지고 훈련도 안 하고 지휘관들은 그저 그 사병들 안전, 사병들의 부모가 전화 걸려오면은 그거 그거 뭐 걷고 배가 구서는 말이죠. 그래서 안 됩니다. 군대는 기강이 서야 되고 군대의 기강이야말로 국가의 기강의 기초입니다. 기강이 흐트러졌기 때문에 탈북자 김모 씨가 그 길로 다시 북한 문재인 대통령과 또 군 지휘관 여러분들, 기강 확립에 이제 제대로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한참 추웠던 날씨가 조금 풀리기는 한 것 같은데 어제가 소한이었죠? 추위, 더 큰 추위가 다가올 테니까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